안녕하십니까. 인상 좋은 변호사, 판례 읽어주는 남자 안갑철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공분을 샀던 엔번방 사건이 수면 위로 드러난 지 일 년 반이 지났지만 여전히 많은 사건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를 포함한 성범죄 사건에 대한 엄벌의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국회는 이를 반영해서 관련법을 신설함과 동시에 법정형을 상향하는 등 기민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는 가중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미성년자를 상대로 한 성범죄, 그 중에서도 미성년자 의제강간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에 대해서 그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 미성년자 성범죄는 왜 성인과 구분하여 처벌하나요? 그 대상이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 법은 그 대상에 따라서 달리 처벌을 하는 그런 구조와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인 경우, 특히나 성범죄의 경우에는 이 미성년자의 판단 능력이 미약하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거나 이용한 그런 범죄라고 보기 때문에 더욱이 가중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아동 및 청소년은 이 정신적 그리고 신체적으로 충분히 성숙하지 않고 성인에 비해서 판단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아동 및 청소년에 대한 성범죄, 이것은 아동 및 청소년이라는 점을 이용했다는 점에서 그 비난 가능성이 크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 엄벌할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미성년자 성범죄의 성년과 구별하여서 더욱 엄중하게 처벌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사안입니다. 일반 성범죄와의 형량 차이는 과연 얼마나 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는 크게 우리 형법, 그리고 성폭법이라고 불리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그리고 아청법이라고 불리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 빈번히 일어나는 강제추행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형법에서는 제이백구십팔 조에서 이 강제추행이라는 제목으로 폭행 또는 협박으로 어, 사람에 대하여 추행을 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죠.
아청법 제칠 조 삼 항은 이 아동 청소년에 대하여 형법 제이백구십팔 조의 죄, 즉 강제추행을 범한 자에 대해서 이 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성폭법 제칠 조 삼 항은 십삼 세 미만의 사람에 대해서 형법 제이백구십팔 조, 즉 강제추행의 죄를 범한 자에게 대해서요, 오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 강제추행의 예만 보시더라도 어, 피해자의 연령이 낮을수록 법정형이 상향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피해자의 연령과 법정형은 반비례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특히 피해자가 만 십삼 세 미만일 경우에는 그 법정형이 징역형만 규정되어 있다는 점을 여러분 필히 인지하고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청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 아동 청소년, 이 기준이 뭘까? 이 아동 청소년에 해당하는 이 나이는 그러면 이 피해자가 몇 살이어야 되는가? 이것은 만 나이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 아동 청소년의 성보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일 호에 그 정의 규정이 나와 있는데요. 아동 청소년을 십구 세 미만의 사람으로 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단서에서요, 십구 세에 도달하는 연도에 일월 일일을 맞이한 사람은 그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오늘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죠. 오늘 구월 육일인데 피해자의 생일이 구월 이십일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 피해자가 구월 이십일에 만 십구 세, 열아홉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면 그때 만 십구 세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나이로 이제 스무 살이지만 구월 이십일에 만 십구 세가 되기 때문에 오늘 현재, 어, 지금 현재로서는 만 십팔 세가 되는 거죠. 이런 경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올해 만 십구 세에 도달하는 연도에 일월 일일을 맞이한 사람이 방금 제가 예를 들어준 사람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피해자는 아동 청소년으로 보지 않게 되게 되는 것이죠. 아직 만 십구 세가 되지 않았더라도 그 해에 만 십구 세가 되는 사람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에 관한 법률에서 그 피해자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미성년자와의 합의 후에 성관계를 가졌는데 이런 부분도 과연 처벌이 될 것이냐, 충분히 의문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미성년자와 성관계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떠한 폭행이나 협박도 없었고 어, 그런 피해자인 아동 청소년이 반항도 하지 않았다라면 그러한 행위를 한 사람 입장에서는 어, 나 그런 요소들이 전혀 없었는데 왜 처벌받아야 되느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를 처벌하는 것이 바로 미성년자 의제강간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우리 법이 미성년자의 성에 대해서는 이 절대적으로 보호되어야 할 가치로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피해자인 미성년자와 합의하에 성관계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이를 처벌하기 위한 규정, 그것이 바로 의제 규정인 것이죠. 이 의제라는 단어의 뜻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강간이 아니지만 강간으로 의제한다, 강간으로 본다, 입법자는 강간으로 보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하에 그런 성관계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어, 처벌하겠다는 입법자의 결단에 의한 그런 어, 법의 취지라고 볼 수 있죠. 우리 형법 제삼백오 조에서 십삼 세 미만의 사람에 대하여 간음한 자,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의 사람에 대하여 간음을 한 자에 대해서, 특히 이 대상으로 한 사람은 십구 세 이상이었죠. 십구 세 이상의 그런 사람을 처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법원은 아주 예전부터, 지금으로부터 거의 사십 년 전의 판결입니다. 그때부터 피해자의 동의가 있었다고 하여도 이 미성년자 의제강간죄는 성립하는 것이라고 봤죠. 당연한 결론입니다. 왜냐? 의제라는 것에서 알 수 있다시피 피해자의 동의는 범죄 성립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죠. 왜? 그냥 강간한 것으로 보겠다. 그런 입법자의 결단에 따른 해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랜덤 채팅이나 어, 이런 류에서 피해 아동이나 청소년을 만나고 정말로 나이를 모르고 관계를 했다. 이런 경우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한번 살펴보죠. 경우를 나눠서 한번 봐야 됩니다. 왜냐? 우리나라 미성년자 의제강간죄의 체계가 두 가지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나는 십삼 세 미만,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후자의 경우에는 십구 세 이상의 사람이 그러한 행동을 했을 때 어, 처벌 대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두 가지의 유형으로 나눠서 봐야 되겠습니다. 가해자가 피해자의 연령을 과연 어떻게 인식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십삼 세 미만에 해당되는 것으로 인식했느냐, 또는 십삼 세 내지 십육 세 미만으로 인식했느냐, 아니면 그냥 성인으로 인식했느냐에 따라서 법적인 어, 결과, 처분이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행위자의 그런 피해자의 연령에 대한 인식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많은 사례가 있고, 어, 그리고 그 많은 사례들의 결과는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결국에는 달라질 수밖에 어, 없는 그런 구조고, 앞으로 뭐 발생하는 그런 사건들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일반론적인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죠. 상대방이 적극적인 사술을 썼다, 어, 이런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피해자가 만 십이 세인데 만 십오 세라고 속이고 성관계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 만 십칠 세에 불과한 청소년이 성인이다 라고 성관계를 한다든지, 그렇게 적극적으로, 이 적극적이라는 거는 단순히 말로는 조금 부족하고요. 예를 들면 어, 학생증을 피해자가 위조해서 선보인다든지 그런 정도의 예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는 돼야 적극적인 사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가정에서 그 정도라면 어, 이런 피해자의 행동은 어, 가해자가 인식하고 있는 행위 당시에 인식 가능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의 나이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어, 이런 류의 사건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가해자, 행위자가 피해자의 나이를 어떻게 인식했느냐, 거기에 따라서 결론이 많이 좌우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정말로 가장 중요한 판례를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거듭 강조하고 있는 피해자 연령에 대한 인식에 관한 그런 판례인데요. 한번 같이 보시죠. 형사재판에서 공소가 제기된 범죄의 구성요건을 이루는 사실은 그것이 주관적 요건이든 객관적 요건이든 그 입증 책임이 검사에게 있으므로, 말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는데 결국에는 검사가 입증하라는 거죠. 왜냐? 입증 책임이 검사한테 있으니까요. 그래서 형사재판에서 내가 기소를 했고, 검사인 내가 기소를 했고 너를 처벌받게 하려면 그에 대한 모든 증거는 검사가 준비를 해야 되고, 심지어 연령이 문제된다 그러면 피고인이 어, 그런 연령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어, 대법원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건 법조항에서 정하는 범죄의 성립이 인정되려면 피고인이 피해자가 십삼 세 미만의 여자임을 알면서 그를 강간하였다는 사실이 검사에 의하여 입증되어야 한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죠. 물론 피고인이 일정한 사정의 인식 여부와 같은 내심의 사실에 관하여 이를 부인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주관적 요소로 되는 사실은 사물의 성질상 그 내심과 상당한 관련이 있는 간접 사실 또는 정황 사실을 증명하는 방법에 의하여 이를 입증할 수밖에 없고, 이때 무엇이 상당한 관련성이 있는 간접 사실에 해당할 것인가? 이것은 정상적인 경험칙에 바탕을 두고 사실의 연결 상태를 합리적 분석 판단하는 방법에 의하여야 한다. 이 부분은 대법원이 이 피고인이 고의를 부인하고 있을 때 이 고의를 어떻게 입증해야 하느냐, 어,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엔 종합적으로 보라는 거예요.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이 다음에 나옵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십삼 세 미만의 여자라는 객관적 사실로부터 피고인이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점이 추단된다고 볼만한 경험치, 기타 사실상 또는 법적 근거는 이를 어디서도 찾을 수 없다. 굉장히 중요하죠. 왜? 피해자가 만 십 세 미만이라고 해서 가해자가 만 십 세 미만이라는 걸 인식할 수 있었다고 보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좀 더 연령을 올려서 만 십오 세라고 해서 피고인이 그 여학생이 만 십오 세인 학생인 줄을 알았다고 그렇게 보지 말라는 거죠. 그럼 피고인이 이거를 부인하고 있으면 나머지 정황 사실들을 토대로 해서 피고인은 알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을 증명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행위자인 가해자가 피해자의 연령을 알 수 있었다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간접 사실들, 예를 들면 둘 사이에 어떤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있다, 어, 텔레그램이라든지 그런 메시지가 있다, 어, 저 사실 만 십오 세밖에 안 됐는데요, 이런 내용이 전달이 되었으면 만약에 행위자는 알고 있었겠죠. 아, 그런 식으로라도 증명될 사실이 존재해야 된다는 것이죠. 단순히 나이가 여기에 해당돼 라는 사실만으로 피고인이 알고 있었네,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실무를 하면서 많이 느끼는 거는 이대로 이 판례를 저희가 많이 주장을 하지만은 수사기관은 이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어, 거꾸로 가고 있어요. 입증 책임이 있는 수사기관이 그 연령대뿐만 아니라 그 연령을 인식하고 있었다라는 점에 대해서 증명하고 입증하고 해야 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 나이대에 해당하면 당연히 알고 있을 것으로 추측하고 그런 식으로 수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어, 이런 경우는 제가 느끼기로는 어, 기소되고 법원의 판단을 받을 때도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 판례가 나온 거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건데, 어, 만약에 이런 류의 사건에 여러분들이 연관되어 있다면 준비를 잘 하셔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가해자가 피해자의 연령을 어떻게 인식하였느냐, 아까 제가 설명드린 위 판례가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미성년자 의제강간죄, 사회적으로 비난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처벌 수위도 그만큼 높습니다. 음, 평생 아동 청소년에 대한 성범죄자라는 그런 꼬리표가, 성범죄자의 꼬리표가 낙인이 돼서 따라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안갑철 변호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물론 그 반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 안갑철 변호사였습니다.